당신은 수년 동안 허리 통증을 안고 살아오셨나요? 주사 치료를 받아도 잠시뿐 다시 재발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통계에 따르면 60세 이상 인구의 70%가 만성 허리 통증을 겪고 있으며 대부분이 잘못된 방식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저는 강남에서 20년 넘게 척추 전문 진료를 해온 의사 강상훈입니다. 제가 진료 현장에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의 90%는 질병이 아니라 일상 속 잘못된 습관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약물이나 물리치료에만 의존하고 계신다면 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치료법을 놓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것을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을 어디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한국 전역의 시청자분들과 소통하는 것은 저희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왜 허리 통증을 치료할수록 오히려 더 오래, 더 아프게 느껴질까요? 많은 분들이 병원에 가고 주사를 맞고 물리치료까지 받지만 며칠만 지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단돈 몇천 원짜리 물건 세 가지만으로 20년 된 허리 통증도 집에서 스스로 풀어낼 수 있다는 사실. 약도 의사도 필요 없습니다. 특히 이 방법은 실제로 수백 명의 노년층 환자들이 단 몇 주 만에 숙면을 되찾고 자유롭게 걷는 삶으로 돌아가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당연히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박씨 할머니 72세는 한때 활발한 전업주부였습니다. 하지만 허리 통증이 시작된 지 3년이 지나면서 장을 보러 나가는 일도 손주들과 노는 일도 힘들어졌고 밤이면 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결국 우울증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분이 제게 하신 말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허리만 안 아팠어도 이렇게 쓸모없는 사람이 되진 않았을 거예요. 김씨 할아버지 68세는 20년 넘게 허리 통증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단 일주일간 폼롤러를 사용한 뒤 울먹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30년 만에 처음으로 통증 없이 푹 잤어요. 혹시 당신도 이분들처럼 느껴보신 적 있나요? 별것 아닌 듯한 통증 하나가 조용히 당신의 즐거움, 자유, 그리고 노년의 존엄성까지 앗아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직 보고 계신다면 저와 함께하고 있다는 표시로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은 척추, 퇴행성 질환, 디스크 탈출 혹은 척추의 불균형 같은 무서운 진단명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진단은 듣기만 해도 두려움을 주고 약물이나 수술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믿게 만듭니다. 하지만 저는 20년 넘게 수천 명의 노년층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만성 허리 통증의 90%는 위험한 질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척추 주변의 근육과 근막 조직이 굳고 서로 달라붙어 생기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척추 주변 근육이 새 고무줄처럼 유연하고 부드럽습니다. 하지만 50세가 넘으면 점점 오래된 고무줄처럼 딱딱해지고 탄력이 사라지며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필요한 회복 물질이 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 결과 미세한 염증이 생기고 지속적인 통증과 뻣뻣함을 느끼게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문제의 중심에는 바로 근막 파치아이라는 얇은 막이 있다는 점입니다. 근막은 근육 하나하나를 감싸며 움직일 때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운동이 부족하거나 나쁜 자세를 오래 유지하면 이 근막들이 서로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마치 두 겹이 랩필름이 붙어버리면 떼어내기 어려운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되면 근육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움직임에 제한이 생기며 통증이 생기고 신경을 눌러 더욱 심한 통증, 수축, 염증, 그리고 다시 더 큰 통증이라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이러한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 잘못된 방법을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 폼롤러를 척추뼈 위에 직접 굴리면 척추뼈와 신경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통증 부위를 세게 눌러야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근육이 반사적으로 더 강하게 수축하며 멍이나 염증이 퍼질 수 있습니다. 운동도 불규칙하게 하고 일주일에 한 번 30분 하는 것보다 매일 5분씩 하는 게 훨씬 낫지만 많은 분들이 이를 지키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실수는 문제의 뿌리를 해결하지 않고 단지 증상만 줄이려 한다는 것입니다. 진통제, 파스침 치료 등으로 고통을 잠시 줄일 수는 있지만 근막의 유착을 풀고 근육의 기능을 회복하지 않으면 진정한 회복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 메커니즘을 정확히 이해하게 되면 약이나 병원에 의존하지 않고도 집에서 스스로 천천히 안전하게 규칙적으로 허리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곧 소개해드릴 방법은 다이소에서 구할 수 있는 단 3가지 저렴한 도구만 있으면 됩니다. 이 방법을 통해 수십 년 된 허리 통증도 약 없이 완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방법은 약도 필요 없고 의사도 필요 없으며 값비싼 물리치료실에 매번 찾아갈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단 세 가지 다이소에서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도구들 뿐입니다. 각각의 가격은 5,000원도 안 되며 저는 이 방법을 실제로 수백 명의 노년 환자분들께 적용해왔고 그 효과는 상상을 뛰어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10년, 20년 넘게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던 분들이 이제는 자유롭게 몸을 숙이고 가볍게 걸으며 밤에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죠. 그 모든 변화는 아래의 세 가지 간단한 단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 폼롤러, 폼 롤러. 폼롤러는 굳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유착된 근막을 이완시켜주는 마법의 롤러입니다. 척추 주변의 근육을 오래된 밀가루 반죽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폼 롤러는 그 반죽을 다시 부드럽게 주무르는 밀대와도 같습니다. 천천히 가볍게 등을 롤링하면 혈류가 개선되고 염증이 줄어들며 근육이 차츰 풀리고 긴장이 사라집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닥에 요가 매트를 깔고 폼 롤러를 놓은 뒤 척추 양옆의 근육이 롤러에 닿도록 등을 기대세요. 무릎을 세우고 발바닥을 땅에 붙인 채 엉덩이를 살짝 들어 5분 정도 천천히 앞뒤로 롤링합니다. 처음에는 아플 수 있지만 특히 오래된 통증 부위에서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통증이야말로 지금 당신이 바로 문제의 핵심을 제대로 자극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일주일 후면 확실히 다릅니다. 허리가 가볍고 움직임이 쉬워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덜 뻣뻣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 마사지볼, 마사지볼. 폼 롤러로 근육을 부드럽게 풀었다면 이제는 통증의 핵심인 트리거 포인트를 공략할 차례입니다. 마사지볼은 테니스공 정도 크기의 작은 공으로 물리치료사의 손가락처럼 정확하게 통증 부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의자에 기댄 채 혹은 바닥에 누워서 허리 아래, 엉덩이 척추, 양옆 등에 마사지 볼을 대고 눌러보세요. 통증 부위를 정확히 누르면 살짝 찌릿한 통증이 느껴질 수 있는데 그럴 땐 10초간 그대로 유지한 후 천천히 풀어줍니다. 이것을 하루 5분씩 꾸준히 하면 앉았다 일어날 때나 걸을 때 통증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특히 요통이나 다리 저림이 있는 분들에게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단계, 허리 지지 쿠션, lumbar 쿠션. 마지막으로 하루 종일 앉아있을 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해주는 도구입니다. 많은 노년층 환자분들이 올바르지 않은 앉은 자세 때문에 허리 통증이 지속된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척추의 S자 곡선이 무너지면 디스크와 신경에 압박이 가해지고 결국 만성적인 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허리 지지 쿠션은 허리와 의자 사이에 놓기만 하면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처음엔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며칠 지나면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집에서는 물론 자동차, 사무실, 병원, 대기실, 카페 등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척추 지킴이입니다. 이 세 가지 방법 하루에 단 15분만 투자하면 당신도 다시 유연하고 가벼운 몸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과학적이고 자연스러운 회복 원리입니다. 혈액이 잘 돌고 근육이 이완되며 신경이 눌리지 않도록 하면 우리 몸은 스스로 낫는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것이 하루촌도 안 되는 비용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한 번의 진료비보다 훨씬 저렴하지만 당신의 삶 전체를 바꿀 수 있는 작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약물 치료에 실망하셨나요? 물리치료를 해도 효과가 없다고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당신의 몸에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기회를 줄 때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바로 오늘 밤부터. 단 15분이면 허리 통증 없는 삶으로 가는 여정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제 한번 상상해보세요. 허리 통증으로 20년을 살아온 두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첫 번째는 서울 강동구에 사는 이병철 씨 74세입니다. 그는 지난 20년 동안 진통제에 의존하며 매주 한 번씩 물리치료를 받으며 살았습니다. 10분만 서 있어도 허리가 찌릿하게 아파버려 집 밖으로 멀리 나가는 것조차 두려워했습니다. 이젠 버스도 못 타고 자식들 보러 가는 것도 겁나요. 그냥 이렇게 생을 마감하겠구나 싶었죠. 아침은 깊은 한숨으로 시작되고 밤은 육체적, 정신적 피로로 마무리되는 날들의 반복. 그는 말합니다. 노년이란 무기력과 고통을 받아들이는 시간이라고. 반면 똑같이 서울에 살고 있는 김정숙 씨 68세는 15년간의 만성 요통을 겪다가 딸이 알려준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이소에서 산 단 세 가지 도구, 하나당 5,000원도 안 되는 물건들, 그리고 하루 15분 집에서 스스로 돌보는 습관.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런 걸로 뭐가 달라지겠어? 폼롤러는 처음에 아팠고, 마사지볼은 얼굴을 찡그리게 했고, 허리 쿠션은 다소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 그녀는 딸에게 전화를 걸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날 때 더 이상 침대 머리맡을 짚지 않아도 되더라. 한 달 후 그녀는 직접 장을 보러 나가기 시작했고 공원에서 건강 체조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3달 뒤 무려 10년 만에 첫 해외여행을 신청했습니다. 두 사람 두 가지 선택, 두 개의 인생. 이 씨는 여전히 통증, 약, 재발이라는 고리 속에 갇혀 있고 희망을 포기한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김 씨는 과거에는 절망 속에 있던 사람이었지만 자신의 손으로 삶을 바꿔냈습니다. 의사도 비싼 기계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작은 도구 3개와 매일 꾸준히 하겠다는 의지가 있었을 뿐입니다. 당신은 이 두 사람 중 누구이고 싶으신가요? 한국에서 저는 수많은 이 씨 같은 환자들을 만났고 그와 동시에 김 씨처럼 눈빛이 다시 반짝이는 순간들을 보아왔습니다. 제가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단 하나는 이겁니다. 매일의 작은 실천이 제대로 된 방향과 끈기만 있다면 어떤 약보다 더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작은 폼롤러 하나가 잊힌 근육을 다시 깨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작은 마사지볼 하나가 수십 년 된 통증의 핵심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허리를 받쳐주는 작은 쿠션 하나가 불필요한 수술을 막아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도 지금 이 순간부터 바뀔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또 한 번의 겨울, 더 심한 통증, 혹은 이제 방법이 없습니다 라는 의사의 말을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당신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당신의 회복을 지켜보고 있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그들의 희망과 사랑이 당신의 회복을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이제 이쯤에서 여러분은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만성 요통은 운명도 아니고 나이 들면서 당연히 감수해야 할 숙명도 아닙니다. 그리고 60세가 넘었다고 해서 평생 고통을 안고 살아야 하는 형벌 같은 일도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통증에 너무 익숙해진 나머지 그것이 일상의 일부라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 누구도 고통을 안고 태어나지 않았고 올바르고 실천 가능한 해결책만 있다면 누구나 통증 없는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긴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통증의 뿌리가 무엇인지, 굳은 근육 유착된 근막 나빠진 혈류가 만든 결과임을 이해했고, 그동안 왜 치료가 잘 되지 않았는지도 짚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이소에서 단돈 몇천 원에 살 수 있는 세 가지 도구, 폼롤러, 마사지볼, 허리 쿠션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들은 마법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열쇠입니다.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고 막힌 혈류를 흐르게 하며 압박된 신경을 해방시켜주는 아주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단기적인 요령이 아니라 새로운 생활 방식입니다. 약이나 병원에 의존하지 않고 매일 자신을 돌보는 습관을 만드는 삶의 변화입니다. 물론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당신은 아침마다 몸이 가볍고 걸음걸이에 자신감이 생기며 내 몸을 내가 다시 되찾았다는 믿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변화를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5년, 10년 아니면 30년을 고통 속에 살았더라도 오늘부터 단 15분 매일 실천한다면 3개월 뒤 스스로도 믿기 어려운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다이소에 들러서 세 가지 도구를 구입하세요. 집에 돌아와 매일 15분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드세요. 최소한 3주만 꾸준히 해보세요. 분명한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작은 효과라도 느끼셨다면 그 경험을 꼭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을 부모님, 친구, 이웃 혹은 오랜 고통 속에서 침묵하며 살아가고 있는 누군가에게 전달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수술을 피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불면의 밤을 끝내줄 수 있으며 무거운 약봉지를 내려놓게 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내딛는 작은 발걸음 하나가 내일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위해 그리고 당신의 회복을 바라보며 응원하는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지금 이 순간 시작해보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이 곧 건강한 몸, 가벼운 마음, 그리고 아픔 없는 삶을 되찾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매 순간의 움직임과 숨결과 아침의 시작이 더 이상 통증에 지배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모든 환자들에게 꼭 전하는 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드리는 정보는 전문가의 경험에 기반한 실천적인 제안입니다. 하지만 항상 자신의 몸의 신호를 귀 기울여 듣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다음 만남은 병원이 아니라 더 건강하고 유연하며 행복해진 당신으로 다시 마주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 여정은 지금 당신의 결심 하나에서 시작됩니다.